푸! <laughs> 웃음 행복 디자이너, 기쁨을 유통하는 웃음 치료사 락락희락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의 주제는 백수과로사. 백수도 과로사 합니다. 인생의 후반전의 시간 여러분 즐기고 누리십시오. 그리고 백수가 과로사 할 만큼 배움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어, 여러분, 백수란 대한민국의 주소나 거소를 둔 성인 남녀로서 삼십 일 이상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지 않는 자를 가리켜서 백수라고 한다. 누가 말했을까요? 제가 정의해 봤습니다. <laughs> 근데 백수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불백과 화백이요. 불쌍한 백수가 있고 화려한 백수가 있습니다. 아, 저보다 수년 연상이신 선배님 만나서 안부를 물었습니다. 어, 평소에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격이라서 허물없이 따르던 선배님이라서 제가 안부를 여쭤봤거든요. 아, 선배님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 동생, 내가 요즘 많이 바쁘네. 내가 대학교를 네 군데나 다니고 있네. 아니 선배님, 선배님 요새 대학교 다니신다고요? 어느 대학교 다니십니까? 어, 동경대를 다니네. 동경대요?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어, 동네 경로당 나가네. <laughs> 또 내가 이화대학교를 다니네. 거기는 어디입니까? 이렇게. 어, 이리저리 다니면서 화토치고 다니네. <laughs> 또 동아대를 다니지. 거기는 어딥니까? <laughs> 동네 아주머니들하고 놀러 다니네. <laughs> 마지막으로 내가 좀 멀기는 한데 하버드를 다니고 있네. 와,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어, 하는 일 없이 바쁘게 드나드네. <laughs> 오타하게 웃으시는 선배님의 모습이 참 좋아 보였습니다. 참 인생을 멋있게 즐기면서 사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내 나이가 어때서 이런 노래 아시죠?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laughs> 어, 내 나이가 어때서? 이것은 교직에서 정년퇴직하시고 이십삼 일 동안 해남 땅끝에서부터 시작해서 통일 전망대까지 걸어서 국토 종단 여행을 하신 황안나님이 쓴 책의 제목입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저는 이 책을 읽고 대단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평생을 살아온 삶의 일상을 벗어나서 내 스케줄대로 승용차 두고 내 발로 걸어서 국토 종단 여행을 한다는 것. 너무 멋있어 제가 정말 도전을 받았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여러분, 우리가 현역 아니고 이제 은퇴를 하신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근데 원래 은퇴라고 하는 영어 표현이 retire입니다. Retire. 은퇴나 퇴직은 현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타이어를 갈아 끼우고 신발을 갈아 신고 제이의 인생을 출발하는 것이 바로 은퇴라고 합니다. 은퇴야말로 우리가 좋아하는 일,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는 최고 좋은 기회가 바로 은퇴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바꾸면 세상이 즐겁습니다. 이천이 년도 미국 예일대학교에서 발표한 통계를 보면은요, 긍정적인 사람이 부정적인 사람보다 칠 년을 더 산대요. 칠 년이요. <laughs> 그리고 장수 노인들의 심리적인 특징은 낙천적인 성격, 유머 감각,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삶을 즐기는 마음이 탁월하신 분들이 장수하신대요. 여러분, 피할 수 없으면 즐기십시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내가 할 수 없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그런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내 일생에 병원에 입원해서 고통받는 날보다도 건강하게 살아간 날이 훨씬 더 많은 걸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마음을 여시고 배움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셰익스피어가 말했습니다. 학생으로 계속 남아있으라. 배움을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폭삭 늙기 시작한다. 저는 이 말에 동의합니다. 여러분, 백수가 과로사를 할지라도 새로운 것에 도전하십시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이 젊은이들만의 전유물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에는 삼십 더하기 삼십 인생이었습니다. 서른 살까지는 내가 부모님 밑에서 배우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나머지 삼십 년은 내가 인생의 주인공이 돼 가정을 이루고 직장생활을 하고, 그리고 육십이 되면은 은퇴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여기에 삼십 년이 더 있습니다. 이 삼십 년을 진짜 잘 살아야만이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 꿈의 자리에 포기가 채워지기 시작하면 내가 늙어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늘의 결론입니다. 슬기로운 은퇴 생활을 위하여 감사하십시오. 즐기고 누리십시오. 그리고 배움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백수 과로사 할지라도 열심히 배우십시오. 배움을 멈추는 순간 노화는 시작된다.
나이에 상관없이 항상 배우시면서 나의 가치를 높이십시오. 이것이 바로 슬기로운 은퇴 생활이고 으하하하 웃고 살 수 있는 비결이라고 이연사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